속보. 전국민 무료로 제공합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요즘 밥 한 끼 챙기기 많이 어려우시죠? 혼자 사시거나 몸이 불편한 어르신들, 물가도 오르고 장 보러 가는 것도 힘들고. 그런데요, 정부에서 먹거리 기본보장 코너라는 제도를 전국에 시범 운영 중이에요. 누구나 소득 증명 없이 푸드마켓이나 복지관에 가셔서 식료품 3개에서 5개, 생필품까지 무료로 받으실 수 있어요. 반복 방문하시면 복지 상담도 연결되고 필요한 경우 더 많은 지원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어디서 신청하냐고요? 가까운 푸드뱅크, 푸드마켓. 그냥 먹거리 기본보장 이용하고 싶어요. 말씀만 하시면 됩니다. 간단하죠? 아직 시범 운행 중이니 주변에 먹거리 마켓이 있는지 꼭 확인해 보시고 가세요. 리스트와 전화번호 등 좀 더 자세한 정보는 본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세요. 따뜻한 한 끼는 권리이자 건강의 시작입니다. 주변에 필요한 분들께 꼭 알려주세요. 이 정보 많은 분들께 힘이 될 수 있어요. 좋아요와 공유 부탁드립니다.